폰에 네, 뽑아주시고요.
네.
자, 과연 어떤 분께?
아, 지금 순간, 어, 아까 시작하면서부터요, 정말 라디오 하는 것처럼 빠졌어요.
네, 네. 아, 진짜, 진짜로.
어.
여기 연세대학교 방송입니다.
네.
자, 그럼 제 지인님께 전화를.
자, 과연 어떤 분께 전화를 할지 기대가 되네요.
근데 전진이 오늘 몇 시에 일어났을까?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일찍, 느지막히, 뭐 이런 느낌. 9시 30분이래요. 네. 전진이 요즘 밤마다 보고 잤던 건? 그렇지, 올림픽. 제일 열광했던 종목은?
오.
전부 다. 전부 다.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미안해, 미안해.
네.
자, 할게요.
네.
자, 네.
누굽니까?
누구시죠? 어.
여보세요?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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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성이 형, 자, 어,
시간, 시간 갑니다, 시간 갑니다.
잠깐만요. 잘 안 들려요. 조금만 더.
전진의 소속 그룹 이름은 무엇일까요?
전진의 소속 그룹이요?
네.
아, 뭐더라?
확실하게!
어, 센스 있다, 센스 있어.
K로 시작하는 건데, 아, 잠깐만. 기억이 안 나.
아니, 당신하고 같은 그거예요.
산, 아, 산인가? 산, 음, 뭐더라? 정답!
네.
신화!
정답! 자, 전진이 단발머리를 했던 신화 2집 타이틀곡은?
신화 2집 타이틀곡?
네. Twinkle
아, 그, 그 뭐더라? 그 T, T, 아, T.
T
어, 7초 남았어, 7초.
5초, 4초,
아, 이거 멋있는데?
안 돼!
3초,
오케이,
안 돼!
2초, 1초, 땡!
오케이, 틱박, 아,
아, 우리 혜성 씨 센스, 아, 멋있습니다. 네, 우리 혜성 씨.
아, 마지막에 또 귀엽게 뭐라더라? 아, T.O.P.
여보세요.
자, 우리 여기 팬분들 계신데, 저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전진 씨 목소리가 완전히 동굴처럼 들리는데 팬들한테 인사하라고 한 거죠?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say ho, say 충재, say 생일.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여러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신화에서 메인 보컬과 검색을 맡고 있는 성현입니다. 네. 아, 지금 여러분들 전진 씨랑 생일 파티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 아, 정말 부럽습니다. 네, 저는 오늘 꼭 가서 보고 싶었는데, 어, 그, 녹음 오늘 하는 날이라서, 네.
아, 되게 가식적이다.
지금 딱 근데 끝나자마자 전화 온 거예요, 전진 씨가.
어, 역시.
타이밍이 참 기가 막혔어.
역시.
어쨌든, 네.
네, 아니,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 화이팅!
네. 어, 네네네.
전진 씨, 근데 지금 이제 전화 연결된 김에 너무 아쉬우니까 나머지 문제도 그냥 점수랑 상관없이.
네네. 아니, 점수 상관없으니까 그냥 한번 맞춰주세요.
네. 네.
어, 이건 당연히 아는 거잖아요. 신화 멤버 중 아기새가 전진이라면 어미새는 누구?
여, 여보세요? 제가 지금 정말 솔직히 얘기하면 그 MC도 있죠, 저기에.
네. 네.
그 두 분 목소리가 진짜 안 들려서 지금 들린다.
아, 그래요?
네, 아니 전진 씨가
지금 연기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하셨죠?
아, <laughs> 어, 자, 그러면 녹음 열심히 하시고요.
아, 끝났다고요.
네. 아니, 그러면 이거 한 번만 맞춰주세요.
어떤 걸 맞춰달라고?
전진이 최근에 즐겨본 드라마는?
어. 아, 전진이 최근에 즐겨본 드라마? 아, 그거 있는데, 그, 네 글자인데.
아니, 이거는, 네, 연기 안 하셔도 돼요.
또 오해요.
아, 정답. 어, 전진이 인터넷 검색창에 제일 많이 치는 단어는?
어. 신혜성.
네, 아쉽지만 땡입니다. 네, 오늘 전, 네, 아니, 신화 많이 쳐요, 신화.
아, 땡이야? 아, 그래요?
자, 오늘,
신혜성 치고 그 다음 씨알 치는 줄 알았지.
그거, 그건 두 번째.
아, 두 번째구나.
세 번째는 어미새. 네 번째는 아기새 무드등. 네, 오늘 지금 바쁘신데, 어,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 네.
아, 하나도 안 바쁘다니까요. 끝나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네, 오케이. 그러면 전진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 포인트는?
오케이. 어.
이거
어, 천상의 목소리?
전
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어, 전진이 제일 가장 여행 가고 싶어하는 나라는?
성수동.
그냥, 그냥 저 시간 남으면 와라, 일로.
아, 참.
하여튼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 신화창조 팬분들께 할 말 없나요?
네. 아, 지금 함성 소리 들으니까 정말 진짜 우리 내 아들이랑 너무 즐거운 시간 잘 보내는 것 같아서 너무 부럽기도 하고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끝날 때까지 어, 우리 충재랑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그리고 지금 어, 새 앨범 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여섯 명이 짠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휘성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예. 아, 네. 재밌으시네요.
가끔씩 이 휘성 씨가 이렇게 개그가 좀 폭발할 때가 있고.
어, 욕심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좋아요. 센스 있으시네요.
오늘은 어떤 경우입니까?
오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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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녹음을 막 하다가 어, 뭔가 힘든 걸 하나 해내고 잠깐 쉴 때 오호라 잘 걸렸다.
네, 감히. 아, 그런 느낌.
예, 나 시간 많은데 이러면서.
센스 있네요. 아.
어, 밥 먹고 딱 정확히 1시간 40분 뒤에요. 이게. 딱 2시간 정도 됐을 때.
오, 역시.
좀 나른하고 심심할 때.
나른하고 기분 좋고.
역시 멤버 네.
정확합니다. 네. 아, 재밌네요, 오늘 진짜.
어, 너무 재밌어요.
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저는 오늘 그, 뭐 지인분들도 그렇고, 이 팬분들과 다른 팬미팅 느낌보다 더 몰랐던 걸 좀 알고 더 많은 어, 대화를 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근데 그건 그렇고요. 일단 한 대씩 맞고 끝.
네네. 뭘요?
네.
그죠? 반드시 맞고.